할렐루야. 비전 탐험대 여러분, 이제 마지막 주차입니다. 십오 주차까지 오시느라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십오 주차가 만만치 않습니다. 갈라디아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약 열아홉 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아, 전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아, 갈라디아서는 예수의 자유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 에베소서는 교회 사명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면, 빌립보서는 예수의 능력에 대해서, 골로새서는 예수의 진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거룩하게 사는 생활, 데살로니가 후서는 거룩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며, 디모데 전서는 경건한 사역, 디모데 후서는 경건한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디도서는 선한 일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빌레몬서는 용서, 히브리서는 예수의 믿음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성숙한 믿음에 대해서, 베드로전서는 고난의 종류와 베드로후서는 고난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뒷부분에는 요한 일, 이, 삼서가 등장하는데요. 요한 일서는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면, 요한 이서는 이단에 대한 경계, 요한 삼서는 성도와 교제하는 부분, 유다서는 이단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은 정말 세상에서 성도가 왕노릇하는 이야기로 새 창조의 완성으로 창세전에 예정된 하나님의 계획을 현재 시제로 살게 하는 요한계시록으로 십오 주차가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팔십오 일치에 해당되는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두 권의 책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자유선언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에베소서는 사명선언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권의 책이 다 육 장으로요. 아, 내용이 아, 굉장히 중복되는 내용이 참 많습니다. 자, 먼저 갈라디아서의 개관을 살펴보면, 성경 기둥을 살펴보면요. 자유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구조적인 초점은 율법과 복음의 자유를 설명합니다. 에, 자유복음이라고 어, 명명할 수가 있는데요. 아, 무슨 이야기냐면 자유자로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전반부의 이야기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어떤 내용이 흘러가냐면요. 일 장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셨다. 그리고 이 장은 그럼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이 장 십육 절에 읽어보면 믿음으로 구원한다. 삼 장은요, 왜 구원하느냐?
예수 믿음으로 살게 하려고 하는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제 복음을 통해서 얻어진 자유가 있습니다. 그 자유는 무엇입니까? 그 자유는 세 가지로 사 장, 오 장, 육 장에서 다루게 되는데요. 사 장은 율법, 지식에서 자유하다는 거예요. 지식에서 자유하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남을 미워하지 않을 자유, 원수를 사랑할 자유, 말씀에 순종할 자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장에 육체, 욕심에서 자유한 것은요, 육체 소욕에서 자유하다는 뜻은 욕심을 버릴 자유가 있다는 것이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육 장은요, 세상 사망에서 자유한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예수의 십자가를 자랑할 자유, 세계 선교할 자유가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자유자가 이제는 사명을 가져야 되는데 그 사명은 에베소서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개관을 살펴보면 성경 기둥은 교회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구조적인 초점은 구원과 교회 사명을 다루게 됩니다. 주요 내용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교회 사명을 다루게 되죠. 전반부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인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를 출생시키는 교회의 사명이고요. 후반부는 사 장에서 육 장인데요. 하나님의 자녀를 양육시키는 교회 사역을 말합니다. 자, 그럼 전반부의 내용은요. 일 장은 구원인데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가 움직이는 구원을 설명하고 있고 그 이 장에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하나님의 가족이 된 그 교회의 사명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성도를 온전케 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는 사명을 말합니다. 특히 삼 장에서는요, 팔 절에서 십 절까지는 그 사명에 대한 이야기를 잘 서술하고 있는데요. 죄에서 구원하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전하고 임마누엘 구원의 삶을 살게 하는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고 성도에게 구원의 완성이 있다는 것을 온 세상에 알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 사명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사역을 감당하는 세 가지의 내용은 첫 번째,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목사와 교사의 직분은 그리스도를 장성한 분량까지 세우는 목적이고요. 그리고 오 장에서는 빛의 열매, 열매를 거둬야 되는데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니라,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세상에 빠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생활은요, 사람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결국 이것은 어떤 비밀에서 오느냐? 부부의 연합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비밀이 크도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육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육 장은 세계 선교를 설명합니다. 보통 우리는 감옥에 갇히면 기도문을 내고 옥중서신을 쓰면서 이 감옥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감옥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말씀의 문, 진리의 문, 생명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